할이란 불교 언어로 말이나 글로써 표현하기 어려운 불도의 이치를 나타내는 소리를 뜻하며 그 이치로 향하는 과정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트컴퍼니 시메이크메이드 대표 오정윤입니다. 전통과 현대의 경계에서 확고한 정체성을 바탕으로 저만의 스타일을 확립해 나가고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처음인 우리는 실수와 실패가 연속인 삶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며 나를 태워야만 그 배움이 성숙하고 지혜가 되어감을 배웁니다. 태워지는 육신이 비로소 낙원에 닿을 때 오롯한 나의 시공 속에서 우리의 찰나는 영원이 됩니다. 완벽함을 얻기보다 우리의 삶을 담아가며 작품을 빚고 춤을 추는 무용수들이 자신들의 몸을 태워가며 화를 얻는 순간을 전하고자 합니다.